네, 저도 프로듀스 방송을 보면서 개인적으로 이분을 너무 좋아해서 투표도 했었는데요. 요즘 예능이면 예능, 연기면 연기, 정말 다방면에서 왕성하게 활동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네, 성공적인 솔로 데뷔 이후 최근에는 한국에 이어 일본까지 휩쓸고 있다는데요. 최예나님을 힘찬 박수로 맞아주세요.
터져대는 플래시, 쏟아져대는 메시지. 네가 또 막 가끔 널 외로워. 세상은 내게 complicated. 너 주워 내게 매일 네가 그리던 serious한 거야 baby. 집 밖은 위험해 I'm in my room. 행복하게 두어져 나게 do. 필요해 작은 방 안에 best friend. Push swipe I'm okay I'm in my mood. 난 원래 그런 덤덤덤덤덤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 smart boy. Push swipe 그래 babe I'm feeling you. 나는 원래 잠시 덤덤덤덤덤 it out. 여기 여기 붙어라 smart boy. 내 맘대로 mismatching 내 손에 담긴 핑 어디로 갈지 뭘 할지 몰라도 꽤 나 팀 이백 머리 담기엔 너무 좁아 you feel me? 여러 손가락을 펼쳐 목은 무릎 초록 같은 주저 말고 fast to the push. What's your name baby? What's your what's your name baby? 집 밖은 위험해 I'm in my room. 행복하게 두어져 나게 do. 필요해 작은 방 안에 best friend. Push swipe I'm okay I'm in my mood. 난 원래 그런 덤덤덤덤덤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 smart boy. Push swipe 그래 babe I'm feeling you. 나는 원래 잠시 덤덤덤덤덤 it out. 여기 여기 붙어라 smart boy. 외토리라고 놀려대라지. I'm too cool for 세상이 나를 외면했다니 하하 참 웃겨. What you say, what you say, I'm a princess. What you say, what you say, I'm a goddess. 여기 모든 이루어질 수 있는 나의 그림이. Push, swipe, I'm okay, I'm in my mood. 난 원래 그런 걸 덤덤덤덤 여기 여기 붙어라 smartphone. Push, swipe, 그래 babe, I'm feeling you. 난 원래 정신 덤덤덤덤 be out. 여기 여기 붙어라 smartphone. 여기 여기 붙어라 smartphone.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YENA입니다. 여러분 재밌게 즐기시고 계신가요? 네. 진짜요? 네. 오늘이 무슨 날이죠? 맞아요, 청년의 날입니다. YENA가 이렇게 청년의 날 페스티벌에 이렇게 온 건 또 처음인데 오늘 저 정말 즐길 준비 됐거든요. 여러분 즐길 준비 되셨어요? 네! 정말요? 네! 아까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걱정했는데 어 이제 또 이제 딱 이제 딱 그쳤네요, 그쵸? 아주 그냥 아주 그냥 어떻게 딱 이렇게 날씨까지 따라줘가지고 <laughs> 좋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락 좋아하세요? 네! 진짜요? 네! 아까 비 많이 맞았으니까 이렇게 머리 흔들면서 이렇게 말릴 준비 되셨어요? 네! 좋습니다. 제가 재밌는 아주 신나는 수록곡들을 많이 준비했는데요. 지금부터 한번 재밌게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YENA의 스마트폰 수록곡이었던 With or Without 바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Let's go!
So tell me, 요즘 왜 그래? 차갑게 변해버린 건데. Don't you know, I know that you know. 언젠가부터 혼자인 나도 요즘 너 연락도 좀 뜸하고 매일 그애만 자꾸 챙기는 거야. No way, no way, no way. So with or without you 아무렇지 않게 너. Oh yes, maybe I'm just crazy. 별거 아냐, 난 제법 쿨해. 맘에 없는 소리 하진 않을래. So we Or without you. 그래도 좋니? 어쩜 그러니? 나 혼자서 길을 걷다 또 자꾸 퍼지는 생각에 미치겠어. I'm feeling better, better, better 넌 나를 baby 그렇게 쉽니? 다 필요 없어 변명은 지워. 자꾸 퍼지는 생각에 미치겠어. I'm feeling better, better, better With or without you. 이럴 줄 몰랐어. We could just friendship. Feel like I'm such a fool. 변하지 않는 건 없대. 우리 역시 똑같네. 언젠가부터 멀어져가 너 without you. Having a good day. 난 너보다 더 행복할래. Let me say it. Oh yeah. So with or without you 아무렇지 않아. Maybe I'm just crazy. 두 번 다시 날 찾지 말아줘. 친구라는 이름 이젠 지울래. So with or without you. 그래도 좋니? 어쩜 그러니? 나 혼자서 길을 걷다 또 자꾸 퍼지는 생각에 미치겠어. I'm feeling better, better, better. 넌 나를 baby 그렇게 쉽니? 다 필요 없어 변명은 지워. 자꾸 퍼지는 생각에 미치겠어. I'm feeling better, better, better. With or without you, with or without you. All the girls got a rocket side. 난 너 없인 안 돼. Girls got a rocket side. 난 네가 필요해. With or without you. So all the girls got a rocket side. So break it rock hard. One, 마지막으로 말해. Two, 친구라 믿었기에. Three, 맘은 좀 아픈데 보란 듯이 즐기는 거야. 근데 왜 자꾸만 너무 미쳐가는 거야. 좋니? 어쩜 그러니? 나 혼자서 길을 걷다 또 자꾸 퍼지는 생각에 미치겠어. I'm feeling better, better, better. 넌 나를 baby 그렇게 쉽니? 다 필요 없어 변명은 지워. 자꾸 퍼지는 생각에 미치겠어. I'm feeling better, better, better. With or without you.
여러분 어때요? 좀 달아오르셨어요? 네. 정말요? 네. 그럼 잠깐 쉬면서 물 좀 마시겠습니다. 아, 아유 그냥 아주 그냥 날씨도 안 덥고 시원하게 딱 좋네요. 그쵸? 네. 얼마나 다행이야. 물 좀 먹을게요.
<laughs> 여러분! 좀 지쳐 보이신데요? 지친 거 아니에요? 아니죠? 뭐래요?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 지치지 마요. 좋습니다. 아직 신나는 곡이 한 곡 남았는데 어이구 열심히 열심히 우리 선생님들 아주 감사해요. 아, 아 여기가 센터였어요. 아, 나 여기가 센터인 줄? 아, 여기가 센터 아니에요? 아, 여기가 센터네. 네. <laughs> 그렇다면 바로 다음 곡 Luck to You라는 노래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노래 알아요? 모르면서. <laughs> 진짜요? 같이 따라 불러주실 거죠? 알겠습니다. 바로 Luck to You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Wish I luck to you. Ooh, wish I luck to you. Baby 아무 말하지 말고 사라져달란 소리 실수로 말은 하지 말기. 아름다운 끝은 없어 no more. 나 말고 다 필요 없다면 나 아닌 다른 사람 의미 없다면 달콤한 거짓말 To you 바래 Love to you. 차갑게 변해버린 널 위해 난 매일 밤 기도해. Oh, boy 꺼져줄래. Love to you, love to you. 네가 더 불행하길. 날 버렸던 그 시간 속에서 아파하길 간절히 빌어. Love to you, love to you. 행복하지 않길 바래 네가. Wish I love to you. 익숙했던 향기만 스쳐 머리가 어지러워. Boy I really hate you. 잘 지내란 인사 따윈 안 할게. 남겨진 모든 시간 후회하길. 너만 믿어달라면 너 말고 다른 여잔 다 별로라면 달콤한 거짓말. Love to you 바래. Love to you. 차갑게 변해버린 널 위해 난 매일 밤 기도해. Oh, boy 꺼져줄래. Love to you, love to you. 네가 더 불행하길. 날 버렸던 그 시간 속에서 아파하길 간절히 빌어. Love to you, love to you. 행복하지 않길 바래 네가. Show to 날 두고 떠나가 웃을 수 있을까?
Go away. 네가 버린 사랑도 전부 가져가. 남김없이 다 가져가. 저 멀리 떠나가. Go away. 우리의 마지막. Go away. I'm the only girl gonna rock your world tonight. Boy 꺼져줄래. Look to you, look to you. 서로를 알기 전으로 널 미워할 시간도 아까워. 흔적 없이 사라져버려. Love to you, love to you. 행복하지 않길 바래 네가. Show love to you. 행복하지 않길 바래 네가. Show love to you. 불행하게 살길 바래 네가. Show love to you.
예! 응? 언제 쓰러졌지? 여러분! 어떻게 좀 달아오르셨어요? 아휴, 그런데 벌써 아쉽게도 말이에요. 마지막 무대만 남겨두고 있어요. 아휴, 그 아쉽지만 마지막인 만큼 더 재밌게 즐겨주실 거죠? 마지막 노래는 여러분들이 같이 불러주셨으면 좋겠는데, 마지막 노래 Smiley라고 하는데 이 노래 아세요? 진짜요? And I say hey, I'm gonna make it. 오이! 잘한다. 여기 모르시는 것 같은데? And I say hey, I'm gonna make it. 좋습니다. 이거 굉장히 기분 좋은 노래니까 다 같이 우리 오늘 smiley한 하루 보낼 수 있도록 같이 따라 즐겨 주시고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예나였습니다. 여러분 안녕.
울지마 울지마 어린아이같이 웃는 게 웃는 게 내게는 거라고. You're so cute, you're so dumb. 네가 하는 말이 오늘따라 듣기 싫어. 하늘을 한번 쳐다보고 내가 꾹 참고 맘을 다잡고 내게 밝게 웃어줄게. And I say hey, I'm gonna make you smile, smile, smile away. 예쁘게 웃고 넘겨버릴래. Just smile away, just smile away.
아픔 슬픔 외로움 잊게. I say hey, I never wanna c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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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 day. 갑자기 눈물이 차오를 때 Just smile away, just smile away. 안녕이라 말할래 with my smiley fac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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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Let's go. 비웃을 것 빼고 내 꼬리는 chillin'. 나빠야지 사는지 넌 뭐해. 귀엽고 예쁘면 장땡이냐. 근데 널 보고 있으니까 기분이 허전해. 삐뚤어진 성격 모두 날 겁내. 아주 그냥 확. 너는 왜 계속 웃어? 당황하는 틈을 타 날 무장해제. 친구가 될 수 있을까 우리 둘이. 내가 꾹 참고 맘을 다잡고 내게 밝게 웃어줄게. And I say hey, I'm gonna make you smile, smile, smile away. 예쁘게 웃고 넘겨버릴래. Just smile away, just smile away. 아픔 슬픔 외로움 잊게. I say hey, I never wanna cry, cry, cry all day. 갑자기 눈물이 차오를 때 Just smile away, just smile away. 안녕이라 말할래 with my smiley. 사실 나의 맘속은 그게 아닌데 웃어 넘기기엔 난 너무 행복해. 세상 환히 웃고 있는 내게 미친 세상은 날 미쳤다 해. I don't care, I don't care what you say, yeah. 한번 사는 내 삶은 smiling even it's lonely and dark, yeah. I, and I say hey, I'm gonna make you smile, smile, smile away. 예쁘게 웃고 넘겨버릴래. Just smile away, just smile away. 아픔 슬픔 외로움 잊게. I say hey, I never wanna cry, cry, cry all day. 갑자기 눈물이 차오를 때 Just smile away, just smile away. 안녕이라 말할래 with my smiley face.
안녕. 아, 오케이 오케이. 사진 한 판. 중간이요? 여기가 센터예요? 여기가 센터죠? 그쵸? 우리 안 나올걸? 어. 보이겠냐고. 안녕! 바이바이! 재밌게 즐기다 가요.
네, 사랑스러운 에너지에 반할 수밖에 없는 무대였습니다. 상큼한 무대를 보여준 최예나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예나님이 또 연예계 활동을 하신 지 나름 오래됐는데요. 예나 지금이나 정말 귀엽고 발랄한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최근 예능 해미리 에체파에서도 활약을 하면서 정말 다재다능한 모습을 보여주고 계시죠.
네, 그렇습니다. 또한 제이십오 회 부천국제 애니메이션 페스티벌 홍보대사로 얼마 전에 위촉되셨다고 합니다. 또한 지난달에 또 일본 데뷔를 하셨잖아요. 일본 데뷔해서 오리콘 데일리 싱글 랭킹 사 위를 기록하셨다고 합니다. 한류를 일본까지 널리 널리 전파하고 계신 최예나님의 무대였습니다.